안녕하세요. 생활금융정보채널 Kim Sun Hong tv입니다. 또 한번 새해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구독자님 여러분 모두 돈과 관련해서 편안하고 행복한 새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매우 기초적이지만 투자와 투기, 도박을 간단히 구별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관적으로 뻔하게 알 수 있는 기초적인 이런 것들을 굳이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런 재테크 기본 상식, 생활금융 기본 지식을 지키지 않아서 삶을 힘들게 만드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와 투기, 도박의 네가지 차이를 정리해드리니 도박이나 투기하시기 전에 이 기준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기본을 지켜 돈관리 잘 하셔서 편안한 삶, 행복한 삶을 유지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기, 투자, 도박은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원금 대비 수익의 크기 비율로, 기대 수익이 실현되는 원금 투입 시간으로, 투자 상품에 대한 지식이나 정보 수준으로, 원금 손실 가능성 크기로 구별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이런 기준으로 투기, 투자, 도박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투자인지 투기인지 도박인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알고 하면 투자이고 모르고 하면 투기입니다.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는지 투기를 하고 계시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원금 대비 수익의 크기는 투자, 투기, 도박 순으로 도박이 제일 큽니다. 이런 이유로 적은 돈으로 대박을 꿈꾸면서 투기나 도박을 하시는 것이겠지만 조심하셔야겠죠. 둘째, 기대 수익이 나는 데까지 기다리는 원금 투입 시간이 짧은 순서는 도박이 가장 짧고 투자는 가장 긴 시간을 보고 들어갑니다. 따라서 기대 수익 실현까지 걸리는 시간은 투자, 투기, 도박 순으로 투자가 제일 오래 걸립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팁은 건강한 투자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셋째, 투자 상품에 대한 지식이나 정보 수준은 투자가 가장 깊고 넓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투자 대상을 상세히 알아보고 성공 가능성을 분석해서 투자하니 당연합니다만 투기나 도박은 거의 묻지마 수준으로 원금을 투입합니다. 그래서 투자 대상 상품에 대한 분석 깊이와 지식은 투자가 제일 깊고 넓고 도박은 거의 이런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상 상품에 대한 연구와 지식의 깊이는 투자, 투기, 도박 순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원금 손실 가능성으로 보면 당연히 도박이 가장 높아 도박, 투기, 도박, 투기, 투자 순으로 높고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의 크기는 반대로 투자, 투기, 도박 순입니다. 도박은 말 그대로 기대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낮으니 도박하지 마시고 투자나 저축을 하셔서 길게 안정적으로 노후자금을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로또는 적은 금액으로 삶의 희망을 걸 수 있기에 도박은 분명하나 용인될 수 있는 도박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로또까지 하지 마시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 만일 로또를 일주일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한다면 그것은 도박일 것입니다. 오늘은 투자와 투기, 도박을 간단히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 드렸습니다. 김선홍TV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선홍TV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시선을 끌고 들어가 보니 대부분 내게 해당되지 않는 그런 허당 영상보다는 구독자님 여러분께 필요한 생활금융정보를 잘 발라서 전해드리고자 하는 생활금융정보채널 김선홍TV입니다. 다시 한번 채널 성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